안녕하세요, 뽐니입니다. 오늘은 에뛰드하우스의 핫한 신상 아이템들을 이용해서 벚꽃나무 아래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피치핑크 메이크업을 들고 왔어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오늘은 보송한 마무리감의 쿠션을 베이스로 사용해줄 거라 속당김 방지를 위해 쫀쫀한 수분 베이스를 먼저 발라줄게요. 저처럼 속당김이 심한 분들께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에뛰드의 신상 쿠션 더블래스팅 쿠션을 발라볼게요. 많은 분들의 인생파데 에뛰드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이 드디어 쿠션으로 나왔는데요. 제가 느낀 사용감은 확실히 쿠션이라 그런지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보다 좀 더 얇고 가벼운 느낌이에요. 제가 여지껏 써본 에뛰드 쿠션 중에 가장 좋았습니다. 커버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은데 퍼프의 양이 많이 묻어나오는 편이라서 양 조절을 좀 잘해주셔야 하고요. 기초 케어를 탄탄히 해주셔야 보다 더 예쁜 피부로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제 심이 얇은 브로우 펜슬로 눈썹을 그려볼게요. 오늘 좀 화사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할 건데 제 헤어 컬러에 너무 딱 맞춰서 어두운 컬러로 눈썹을 그리면 자칫 메이크업과 동떨어져 보일 수 있어서 오늘은 헤어 컬러보다 한 톤 밝은 브라운 컬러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그리고 브로우 카라를 이용해서 원래의 눈썹 컬러와 그려준 눈썹 컬러를 맞춰줍니다. 이거 대용량 나오기 전에 너무 금방금방 써서 아쉬웠었는데 대용량도 나와서 너무 좋아요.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요. 오늘 메이크업이 피치핑크 느낌의 화사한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쉐딩이 너무 진하게 들어가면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얼굴 바깥쪽만 가볍게 쓸어주었어요. 그리고 중간 컬러를 이용해서 노즈 쉐딩을 해줄게요. 노즈 쉐딩 해주는 김에 눈두덩이도 가볍게 쓸어주면서 눈가에 유분기도 잡아주고 눈의 깊이감도 더해줄게요. 저는 코폭이 넓은 편이라서 코가 좀 좁아 보일 수 있게 영역을 좁게 잡아 음영을 넣어줬어요. 아이섀도우 들어가기 전에 뷰러도 찹찹찹 해주고요. 자, 드디어 나왔네요. 화제의 팔레트, 피치팜 팔레트가 나왔습니다. 진짜 에뛰드는 항상 취향 저격인 것 같아요. 우선 펄감이 넘나 예쁜 갈아 만든 피치 주스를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 전체와 눈 밑부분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상큼 자몽티를 앞서 바른 섀도우보다 조금 좁은 영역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상큼 자몽티는 블러셔로도 아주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아! 피치와 <laughs> 잘 익은 천도복숭아를 섞어서 눈 끝부분에 살짝 컬러감을 줄게요. 전체적으로 핑크 컬러가 들어가면 눈이 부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끝쪽에만 터치해줄게요. 그리고 달달한 피치잼을 언더 삼각존 부분에 채워 발라줍니다. 초코 브라운 컬러의 젤 펜슬 아이라이너로 점막 부분과 속눈썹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채워줄게요.
눈 꼬리 부분은 솔솔 말린 솔방울과 피치트리를 섞어서 하강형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섀도우를 이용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주면 좀 더 부드러우면서 또렷한 눈매를 연출할 수 있어요. 백도일까? 컬러로 눈 앞머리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주어 눈매가 좀 더 시원해 보이게끔 해줄게요. 그리고 에뛰드의 또 다른 신상템 미러홀릭 리퀴드 아이즈예요. 먼저 맑은 유리알 같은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아이글로시 코팅을 컨실러 브러쉬에 묻혀서 눈두덩이에 톡톡톡 두드려 얹어줄게요. 그리고 그 위에 핑크 오너먼트를 눈두덩이 중앙에만 살짝 얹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접착력도 높아져서 펄이 착 잘 달라붙어요. 그리고 핑크 오너먼트를 눈동자 밑부분에도 콕콕콕 찍어 발라주어 영롱함을 더해줄게요. 다음으로 제 인생템 컬픽스 마스카라를 이용해 속눈썹을 위아래 모두 꼼꼼히 컬링해줍니다. 진짜 지속력이며 컬링 고정력이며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제품인데요. 너무 유명한 제품이라 딱히 말할 것도 없네요. 좀 더 투명한 느낌을 더해주고 싶어서 앞서 사용한 아이글로시 코팅을 스크류 브러쉬에 묻혀서 눈썹결 방향대로 빗어주면서 눈썹결을 좀 더 살려주도록 할게요. 투명 마스카라를 이용해주셔도 좋고 투명 립글로스를 사용해주셔도 좋아요. 블러셔는 색감이 너무 튀지 않으면서 봄에 딱 잘 어울리는 피치 파르페를 발라줄게요. 양쪽 앞볼 위주로 톡톡톡 발라주고 콧등까지 이어서 갈매기 모양으로 발라줍니다. 이제 립을 발라볼게요. 먼저 말린 살구 색상의 건살구 라떼를 입술 전체에 베이스로 발라줍니다. 그냥 쓱쓱 발라주고 브러쉬나 면봉 혹은 손가락을 이용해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줄게요. 그리고 웜 핑크 컬러인 아이돌 핑크를 입술 중앙에 덧발라주어 생기를 더해줄게요. 그 후에 아까 사용한 피치팜 팔레트의 상큼 자몽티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입술 라인을 블렌딩해주며 좀 더 색감을 더해주면서 봄 느낌도 더해줄게요. 오늘 메이크업에는 입술도 좀 촉촉한 게 어울릴 것 같아서 앞서 사용한 아이글로시 코팅을 컨실러 브러쉬에 묻혀서 입술 중앙 부분에 톡톡 두드려 얹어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에뛰드 신상템을 이용한 피치핑크 메이크업 완성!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리 모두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